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우리 에스겔서를 보고 있는데요. 이 에스겔서는 어떤 성경인가 하면 에스겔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를 기록한 책입니다. 특별히 1절에서 3절까지의 본문 말씀을 보면 에스겔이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은 시기와 장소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때가 언젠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그의 나이 30세 때였습니다. 시대적으로는 언젠가 하면 남유다 왕국의 제19대 왕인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5년이 되던 때였는데요. 자, 이렇게 에스겔의 나이 30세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임한 장소가 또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장소가 어딘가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자, 이제 갈대아 땅은 어떤 땅인가 하면 이 바벨론 땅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겔 역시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갈 때 함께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이제 갈대아 땅, 이 바벨론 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면 이 하나님은 소망 없는 곳에 그리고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 지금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난 곳이 어디라고요? 가나안 땅 예루살렘이 아니고 지금 어디입니까? 갈대아 땅 그발 강가였다는 거예요. 이 갈대아 땅은 어떤 곳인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포로로 끌려간 우리 남유다 사람들이 정착해서 살고 있는 곳이었죠. 그들이 가고 싶어서 우리 갈대아 땅에 가서 살고 싶다고 해서 와서 그곳에 정착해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포로로 강제 이주 당한 거야. 우리나라도 일제시대 때 이제 강제로 막 다른 나라에 이주시켜가지고 그곳에서 정착해서 마치 노예처럼 먼 곳에서 살게끔 그런 정책들을 일본이 이제 그렇게 했었죠. 오늘 이 바벨론 제국도 어떻게 했습니까? 이 남유다 왕국의 그 사람들, 그 유다 사람들을 막 포로로 끌고 데려가가지고 이 갈대아 땅, 그발 강가라는 곳에 그곳에서 정착해서 살게끔 그렇게 강제 이주를 시켰던 거예요. 근데 이곳이 어떤 곳입니까? 그들이 원해서 온 곳이 아니잖아요. 그들이 원하는 곳은 가나안 땅, 또 이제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러서 그곳에서 사는 것이 가장 좋죠. 누가 집을 떠나고 고향을 떠나는 것을 누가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뭐 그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강제로 이제 포로로 끌려왔으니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할지라도 이 포로로 끌려온 유다 사람들에게 이 갈대아 땅은 절망의 땅이자 아무런 소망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을 더욱 괴롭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버림받았다라고 그들은 그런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셨다면 결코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면 결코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서 이 낯선 땅에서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고 왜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서 이 낯선 땅에서 살게 되었는가? 이 포로로 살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그런 의식과 그런 생각 속에 사로잡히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이 갈대아 땅에 머물고 같이 이제 지내고 있어도 뭐 그 땅이 아무리 보기에 좋은 땅이라고 할지라도 이 유다 사람들에게 이 땅은요 정말 절망의 땅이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땅이었죠. 그런데 이제 놀라운 것은 이곳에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뭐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뭔가 하면요, 하나님은 뭐 예루살렘 그 성전의 지성소 안에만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장소의 공간에 딱 제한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갈대아 땅, 바벨론 땅에도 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뜻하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뜻이죠. 그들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사람들은 다 잊어도 뭐 유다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몰라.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가 없어. 사람들은 이 유다 사람들을 다 잊어도 하나님은 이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이 포로된 땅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뭐 이것은 이미 역사적으로 구속사적으로 보면 애굽에 있을 때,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이 이들을 잊지 않으셨죠. 뭐 사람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있었어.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어. 뭐 아브라함의 후손도 다 어디 갔어? 뭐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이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을 잊어버리신 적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모세를 보내셔가지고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이 포로된 곳에서 아무런 소망도 없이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이곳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 주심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잊지 않았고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않았다. 그 말씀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소망 없는 곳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하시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은요, 늘 찾아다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해요. 사실 이제 타종교에서는 뭐 신이 있으면 뭐 인간이 하나님 그 신에게 계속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겨우겨우 정말 착하게 살고 열심히 덕을 쌓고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많은 뭐 공로를 이렇게 쌓고 그래야 겨우 이제 그들의 신을 만날 수 있는데, 근데 기독교는 정반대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먼저 찾아오세요. 절망이 가득한 곳, 소망이 없는 곳에 항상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어요. 그 증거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절망이 없는 땅, 절망이 없는 곳에 하나님은 찾아오셨어요. 어떻게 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절망 없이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정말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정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예요? 소망이 없는 곳, 절망이 가득한 곳, 그곳에 늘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꼭 갈대아 땅, 그발 강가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우리가 있는 곳이 뭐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딘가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영적으로 바라보면 사실 갈대아 땅 그발 강가 같지 않나요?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영적으로 보면 아무런 소망 없는 땅인 거예요. 이 세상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곳입니다. 정말 우리 영적으로 우리의 현주소는요, 가나안 땅에 있지 않고 <laughs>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의 현주소가 어디예요? 지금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우리의 현주소는 어디예요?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우리는 에스겔처럼 우리도 이 땅에 서 있는 거예요. 이 땅이 어떤 땅입니까? 절망이 가득한 땅이고 소망이 없는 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갈대아 땅 그발 강가 가운데로 절망이 가득하고 소망이 없는 곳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곳이 가나안 땅이든 갈대아 땅이든 그곳이 쉴만한 물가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든 우리 인생이 평안할 때든 평안하지 못할 때든 우리가 있는 곳에 항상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잠잠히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뭐 버려진 것 같아요. 하나님 나 잊으신 거 아니야? 하나님 나 버리신 거 아니야? 내가 왜 여기 있는가? 난 원하지 않았는데 나는 왜 여기에 있지? 내가 왜 이 직장에서 일하고 있지? 내가 왜 이 동네에서 살고 있지? 내가 왜 이 나라에서 <laughs> 살고 있지? 가끔은 너무나도 의문스럽고 뭐 현실이 주어진 현실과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괴로울 때가 참 많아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항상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증거해 주시는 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특별히 에스겔에게 계시를 보여주셨는데요. 에스겔이 누군가? 여러분 본문에 보니까요, 부시의 아들로 뭐였다고요? 부시의 아들로 제사장이었다라고 해요. 자, 이 에스겔의 신분이 뭐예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이죠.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목사와 같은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죠. 근데 지금 이 제사장이 지금 어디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있습니까? 아니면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있어요? 지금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있는 거예요. 이 제사장이 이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제사장은 성전에 있을 때 비로소 빛이 발하고 성전에 있을 때 정말 할 일이 많죠. 근데 성전에 있지 않으면 제사장이 성전 밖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물며 포로로 끌려와가지고 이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이 에스겔이 할 수 있는 게 뭐 말이 제사장이지, 제사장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정말 그의 정체성이 막 흔들리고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며 무엇보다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자괴감이 이 에스겔을 막 괴롭혔을 것 같아요. 야, 너 제사장인데 너 지금 뭐하고 있니? 성전에 있지 않고 너 지금 왜 여기 와 있니? 하나님이 너 버리신 것 아니냐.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는 그런 자괴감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처럼 누구보다도 에스겔은 아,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것 아닌가? 하나님이 날 버리지 않으셨다면 내가 제사장으로서 성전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되는가? 그런 답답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루하루를 그렇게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에스겔에게 누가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는 그를 더 이상 제사장이 아니라 선지자로 사용하시겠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사실 이제 제사장 직분은 그때는 이제 아버지 이제 가문을 통해서 이 제사장이 계속 세습이 되니까 제사장 가문에 태어나면 무조건 다 제사장인 거야. 뭐 어느 날로 얘기하면 우리 재민이 뭐 재서가 있지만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면 이 아이들도 계속해서 이제 목사로 살아야 되는 거야. <laughs> 본인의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구약적 사고로 생각하면 이 아이들은요, 이 아이들의 또 아들들이 또 태어나면 이 아들들은 평생 목사로 살아야 되는 거야. 이 에스겔도 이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죠. 태어날 때부터 이 에스겔의 신분은 제사장이었어요. 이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그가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에 의해서 결정되어진 운명이라면 선지자란 직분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에게 부여해 주신 새로운 직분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놀랍지 않아요? 제사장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에스겔에게 어떤 직분을 주세요? 선지자의 새로운 직분을 주신 거예요. 뭐 이전까지는 제사장이었지만 이제는 뭐예요? 선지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계시를 받은 것을 또 사람들에게 전하게끔 하는 일을 감당케 해주시죠. 그리고 에스겔은 무려 22년 동안 하나님의 선지자로 쓰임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은 에스겔을 결코 버리지 않았고 에스겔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혀 생각지 못한 더 크고 위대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에스겔을 보세요. 제사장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아무런 소망이 없구나. 하나님도 날 버리셨구나. 근데 웬걸요? 새로운 소명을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 못했어요. 나는 평생 제사장으로 살다가 제사장으로 죽을 줄 아는데 웬걸요? 하나님이 더 이상 제사장 일을 할 수 없으니 이제는 선지자로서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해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죠. 한쪽 문이 닫히면 하나님은 반드시 다른 쪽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 이게 정말 놀랍지 않아요? 아, 꽉 막힌 것 같아요. 모든 문이 다 닫힌 것 같아요. 취업의 문이 닫히고 결혼의 문이 닫히고 뭐 여러 가지 그냥 인생의 그런 문들이 막 닫힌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야. 이쪽 문이 닫히면 저쪽 문을 열어주시고 이쪽 문이 닫히면 이쪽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정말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더욱 큰 사명을 주시는 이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에스겔 같은 마음과 생각이 들 때도 있죠. 그 마음과 생각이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괴롭게 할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제 아내도 그렇고, 제 아내를 생각하니까 평생 이제 뭐 피아노만 열심히 연주하고, 그래서 대학에 가서 또 피아노 전공하고, 그리고 대학원 가서도 또 피아노 또 전공하고, 또 피아노 학원도 하고, 그래서 평생 이제 피아니스트로 살 줄 알았는데, 웬걸 <laughs> 현실에 그 문이 막 닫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제 전혀 다른 새로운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지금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답답하고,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내가 피아니스트인데, 내 피아노 전공했는데. 근데 왜 제가 제 아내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저도 똑같거든요. 저도 평생 이제 모태 신앙으로 자라가지고, 그리고 20살 때 신학대학 가가지고 평생 이제 지금까지 신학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이제 정말 평생 하나님 앞에 목회만 열심히 하고 정말 귀하게 이제 쓰임 받으면 그것보다 더 큰 영광은 없다 생각했는데, 막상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나니까 <laughs> 녹록하지가 않은 거예요. <laughs> 막 이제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가정이 있으니까 또 가정의 생활을 또 생계를 또 이렇게 저도 이렇게 책임을 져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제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뭐 목사랍시고 가만히 교회에 앉아가지고 그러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서 이제 또 뭐 장애아 돌보미로 또 장애인 활동 지원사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막 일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다니면서 이제 뭐 밖에 나가면 선생님 이제 호칭이 이제 선생님이죠. 이제 활동 지원사 선생님, 돌보미 선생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돌보미 선생님, 뭐 지원사 선생님 막 그래요. 나가면 선생님이에요. 교회에서는 목사님이에요. 나가서 막 하고 있는데 일할 때 가끔 그런 생각이 종종 들어요. 나는 목사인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정말 주님 목회만 열심히 하고 싶은데, 목회만 전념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뭐 그런 생각에 저도 모르게 그냥 자괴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뭐 제 정체성이 막 흔들릴 때가 있어요. 개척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아니면 뭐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나? 뭐 그런 생각들이 막 에스겔 같은 그런, 에스겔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에스겔과 같은 그런 마음과 생각들이 저를 막 괴롭힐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에스겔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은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정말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우리 인생 가운데 이쪽 문이 닫히면 하나님은요, 다른 쪽 문을 열어주세요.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에스겔은 제사장으로서 평생 살아왔어요. 그리고 포로로 끌려왔어요. 정체성이 흔들렸어요. 하나님의 자기를 버리신 것 아닌가, 그런 자괴감에 빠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에스겔에게 나타나심을 통해서, 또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해 주심을 통해서 이제부터 너는 제사장이 아니고 선지자다. 이제부터 너가 할 일은 선지자로서 사는 것이다. 얼마나 위대한 사명을 주세요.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또 에스겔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에스겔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된 거예요. 이쪽 문이 막혔어요? 다른 쪽 문을 열어주실 거예요. 소망이 없어요? 절망이 가득해요? 하나님은요, 소망을 한가득 안고 오셔가지고 절망을 발로 뻥 차버리고 우리에게 소망을 가득 안겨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의 유일하고 영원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다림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 절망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끝까지 기다립시다. 아멘. 네, 나의 하나님, 우리 가사를 생각하며 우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다시 한번 우리 부를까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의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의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우리 붙잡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소망 없는 곳에 절망이 가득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고 하나님마저 우리를 버린 것 같은 그런 의식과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루하루 괴롭게 살아가고 있는 곳에 하루하루 소망 없이 괴로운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고, 내가 너희를 잊지 않았다고, 그리고 특별히 에스겔에게는 정말 새로운 소명과 또 새로운 소망과 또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정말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정말 인생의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음을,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으셨음을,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심을 주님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이 험한 세상, 이 힘든 세상, 이 괴로운 세상 정말 더 열심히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는 두려움 없는 믿음을 가지고 거룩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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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